관세음보살님 기도 전환입니다. 우리 초기도 하시는 신도님들 성불 받으시고요. 부적기도 하시는 신도님들 성불 받으시고요. 김보살님 믿고 따라주시는 우리 신도님들 또 성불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연등기도도 같이 하고 있는데요. 연등기도 하시는 모든 가정들 소원성취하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도사할아버지 당에 기도 정성을 들여가지고요. 서법사가 하는 기도 방법입니다. 이 굵은 초에 불을 밝혀서 서법사가 밤낮으로 기도를 드려가지고요. 좋은 기운을 실어 넣습니다. 거기에 우리 축원문 보이시죠? 축원문에 기도를 동참시키는 신도님들 이렇게 같이 초기도에 동참을 시켜가지고요. 좋은 기운 받으셔서 소원 성취가 이루어지게끔 하는 기도 방법입니다. 직접적으로 도사 할아버지께 기도를 하여서 내려받은 기도 방법으로서 지금 많은 신도님들이 같이 동참을 하여서 기도 정성을 드리고 있습니다. 초기도와 그리고 위쪽에 보이시면 연, 음, 연등기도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같이 해서 좋은 기운을 실어 가지고요. 신도님 한 분 한 분 마음의 문을 열어서 좋은 기를 넣어 가지고 소원 성취가 이루어지게끔 하는 기도 방법으로서요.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상호간의 소통입니다. 소통이 아주 중요하고요. 마음의 문을 열고 소통이 되어야 성불도 있다고 이렇게 또 도사 할아버지께 기도 정성을 내려받아서요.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요. 일을 할 적으로는 아주 이 정확하게 이 굿의 조화에 맞게끔 일을 잘 해야 된다는 기도 방법을 내려받고 있고요. 이 초기도 할 적으로 이렇게 또 굵은 초에다가 축원 기도와 그리고 연등 기도를 같이 기도함으로써 또 소원 성취가 이루어질 수 있게끔 직접적으로 신령님께 내려받아서 하는 기도 방법으로서요. 아주 이 기도법으로 기도를 하니 지금 기도하시는 신도님들이 날이 갈수록 지금 한 분 한 분 늘어가고 있습니다. 모든 분들 이 카톡으로 보내는 이 사진이 이 법사가 보내는 사진은 일반인 사진과는 좀 틀립니다. 좋은 기운이 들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끊임없이 소통을 함으로써 좋은 기운이 계속 불어넣어질 수 있도록 늘 기도를 하면서 불어넣기 때문에 기도하시는 분들이 아주 좋은 기운을 받고 있고요. 소원 성취도 잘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여서 지금 음, 기도를 하시는 분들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모든 분들 소원 성취 하시고요. 언제든지 편안하게 어, 초나 연등 기도를 이어가시고요. 그리고 이 신명님 전안에 내려받는 신명부적은 그 신도님에게 맞게끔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굿이나 치성이 필요한 가중에 이 신부적이 먼저 들어가서도 아니 되고요. 어, 절차에 맞게끔 기도를 해서 이렇게 내려주고 있습니다. 신명부적은 음, 기도를 드려서 맞는 가족에게 나가고 있고요. 먼저 치성이나 굿이 필요한 가정에는 초나 연등기도를 통해서 좀 맑힌 후에 기도를 드려서 어, 신부적이 나가고 있습니다. 모든 분들 언제든지 편안하게 전화나 문자를 주시고요. 서법사 믿고 따르는 우리 초밝히는 신도님들 연등기도와 더불어서 성불 받을 수 있도록 늘 기도드리고요. 우리 김보살님 믿고 따라주시는 이 초밝히는 신도님들 모두들 오래됐습니다. 한 사, 오 년 정도 되셨는데 모든 분들 소원성취 하시길 바라고요. 모든 가정들 신령님 전안에 조상님과 신령님 합의동참 받아서 소원성취할 수 있도록 늘 기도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편안하게 전화나 문자 주셔가지고 기도 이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법위태천신 전생주 후생주문으로 사세계로 실즉에 이득으로.
바다 가보자. 얼마나 다 기다렸노.